트럼프, 폭풍 트윗, 정치, 게임 관두자, 언론 인터뷰, 선, 시간 낭비, 펠로시, 한 푼도 배정 안 될 것, 트럼프. 모든 것 가지려 해, 비판 미국 연방정부의 최장기 셧다운, 일시적 업무정지, 여파로 일, 시봉합된 멕시코 국경장벽 예산을 둘러싼 갈등이 다시 불붙고 있다. 야당인 민주당이 장벽 예산, 제로, 영, 방침 을 여전히 고수하는 것으로 알려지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게임을 하지 말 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이에 민주당 측이 재반박하는 상황이 연출되면서다. 장벽 예산의 결시안이 불과 보름 앞으로다. 가온 가운데 양측의 대치가 다시가 팔라짐에 따라 정국 불안 이고조될 것으로 보인다. 트럼프 대통령은 삼십일 일 현지 시간 트위터 계정에 연달아 글을 올려 장벽의 많은 부분 이미 건설 중이거나 건설 중 비가 돼 있다. 기존 장벽에게 보수 또한 우리 국경을 제대로 지키기 위한 계획의 큰 부분이라며 장벽은 어떻게든 완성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이제부터는 장벽이라 고 부르고 정치 게임은 그만 두자 면서 장벽은 장벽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장벽 월이라 는 글자를 모두 대문자로 표기 해 특별히 강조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은 공화당과 민주당 이상 하원 모두 참여하는 양원협의회를 처음 열러 장벽 예산 문제를 협의한 다음 날 나왔다. 민주당은 이 자리에 서장벽 예산을 한 푼도 반영하지 않는 예산안을 들고 나왔다. 민주당은 장벽이 아닌 다른 국경안보 조치에는 예산을 배정할 수 있다고 맞섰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부 터줄곧 콘크리트 장벽 건설을 주장했으나 작년 말 셧다운 파문으로 반대 여론이 고조돼 자 강철 널판 장벽 에스티 에얼 슬래치바 아이어 을 쌓겠다는 양보안을 냈다. 그는 우리는 장벽 너머를 쉽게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술적으로 디자인한 철제널 판장벽을 세울 것이라고 했다. 백악관은 강철 장벽에 대해 민주당의 내미는 올리브가지 화해위 제스처 라면서 이로써 민주당이 더는 트럼프 대통령이 장벽을 건설하지 않는다 고 말할 수 있게 된다고 주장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장벽 더블유에이 엘엘을 새삼 부각하며 정치 게임을 중단하자고 엄포를 놓은 것은 장벽 건설 의지를 피력하며 민주당을 압박한 것으로 풀이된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과 민주당의 장벽 예산 협상에 강한 불만을 토로했다. 그는 공화당은 시간 낭비를 하고 있고 민주당은 모든 증거 캐러밴 이민행렬이 오고 있는데도 몹시도 필요한 장벽을 짓는 데는 돈을 주지 않고 있다며 내가 해결하겠다. 장벽은 이미 건설되고 있고 나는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 라고 말했다. 또 멕시코 국경을 통한 마약 유입을 지적하며 아프가니스탄 전쟁 보다 마약으로 인해 더 많은 일이 일어났다며 제정신 인 사람이라면 장벽을 건설하고 싶지 않겠느냐. 공사는 시작됐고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이날 백악관 오벌 오피스 대통령 집무실에서 뉴욕타임스 엔와이 티와 가진 인터뷰에선 셧다운을 종결짓기 위한 민주당과 협상에 대해 시간 낭비, waste of time, 이라는 표현을 쓰며 강한 불만을 토로했다. 그러면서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이 장벽 예산 반영을 거부했고 가에 심각한 피해를 주고 있다 고 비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땀 장벽 건설을 강행하기 위해 국가비상사태 선포 할지는 확답을 하지 않았다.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적인 불만 표출에 대해 펠로시 의장은 국경장벽에는 단 한 푼 예산 도 배정할 수 없다는 기존 입장 일제 확인하며 한 발짝도 물러 서지 않았다. 펠로시 의장은 이날 진행된 주간 브리핑에서 장벽 관련 비용은 예산안에 반영되지 않을 것이라면서 국경 경비에 필요한 다른 시설, 기술 도입 등에 대한 예산 반영은 협상이 가능하다고 말했다. 그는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지려 하면서도 의회는 자신이 하는 일에 완전히 손 떼기를 원한다고 거듭 비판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십오일 민주당과 시한부 정부 정상화에 합의했으며 대신 의회는 내달 십오일까지 장벽 예산을 협의하기로 했다. 그러나 여야의 포스트 셧다운 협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만족할 만한 타협안이나 올지는 불투명하다. 미 폭스 뉴스는 여야가 합의에 이를 가능성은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지지할지는 지켜봐야 한다. 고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장벽 예산으로 오십칠억 달러 약 육조 삼천사백억 원을 요구하고 있으며 백악관은 만족할 만한 결과물이 나오지 않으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셧다운에 나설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배포금지 슈폴 진행 중 이십 십구 점 영일 점 이팔에서 이백일 구 점 영이 점 일일 은행 대출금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 기준금리, 소피엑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